Yeah, taking these chances. They wouldn't give me the answer, so I gotta go out and get it. I'ma hold them off for ransom. This how I planned it. Did it right here where I'm standing. Came from the mud. This is our moment, moment.
결승리그 진출을 확정 지을 수 있었던 준우승팀은 일격을 당했습니다. 반대편 배구명가는 좋지 않은 출발이었지만 최근 연승으로 순항 중입니다. 결승리그를 사이에 두고 외나무다리에서 만난 명지대와 홍익대의 이공이사 KUSF 대학배구 A조 오 라운드 경기 용인 명지대학교 체육관에서 중계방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홍익대 선발 라인업입니다. 팔 번은 마유민, 십이 번 양태겸, 십칠 번 전상은, 십일 번 정희윤, 구십구 번 선홍웅, 육 번 세터 이유빈입니다. 이에 맞서는 홈팀 명지대입니다. 십이 번 김승록, 사 번의 세터 우량, 십사 번 세터 우량성, 십팔 번의 최동근, 육 번 현석준, 칠 번 김남현, 십오 번 이윤재입니다. 자, 두 팀의 첫 번째 세트 시작됐습니다.
와우.
시간차로 선취점 따내는 명지대입니다. 현석준의 서브, 후위 공격, 아하, 그대로 들어옵니다. 홍익대학교. 아, 터치아웃이에요. 명지대 찬스입니다. 어떤 선택일까요? 왼쪽 터치아웃입니다.
이윤재.
홍익대학교.
양태겸.
자, 천액입니다. 자, 블로커 맞고요. 커버됐습니다. 이윤재, 이윤재, 이윤재!
오!
센터 쪽에서의 득점 만들어줍니다. 자, 홍익대 서브 에이스입니다.
서브!
명지대 찬스볼, 후위 공격, 득점입니다. 자, 선홍웅 서브 잘 들어갔는데요. 자, 우량성이 경험의 차이를 보여주네요.
우량성.
자, 이번 랠리 중요하겠는데요.
오, 양태겸.
이윤재를 한 번에 받고 그대로 서브 득점.
양태겸.
양태겸이 두 팀의 일 세트를 마무리 짓습니다. 이십오 대 이십일 넉 점 차로 홍익대학교가 일 세트 승리를 가져옵니다. 팀 모두 더욱더 집중력을 끌어서, 끌어올려서 어, 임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수비됐고요. 홍익대학교 마유민 다시 한번 득점!
마유민.
세 명의 블로커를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서브 좋았습니다. 마유민 득점합니다.
아하.
네, 찬스볼.
블로킹 맞고 터치아웃입니다.
네.
자, 이번에도 목적타 서브 좋았어요. 하지만 사각지대에 떨어졌습니다. 자, 그래도 십 대 십 동점을 만들었고요. 서브가 좋습니다.
네.
그대로 터치 아웃됩니다. 김승록 서브. 반대편 들어옵니다.
선홍, 선홍은 어허!
넘어갔어요. 자, 명지대학교 득점합니다.
다시
이윤재가 결국은 대각 공격 득점 만들어줍니다.
예은재 많은 공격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블로킹 타이밍을 읽고 있었습니다.
네.
홍익대 찬스볼입니다.
자, 아!
왼쪽 안테나를 먼저 맞아요. 공격 범실 두 번의 듀스 끝에 이 세트는 명지대학교가 가져오게 됩니다. 자, 가장 중요한 승부가 될 것으로 예상되는 삼 세트 첫 득점을 홍익대학교 서브 득점으로 가져옵니다.
들어갔어요. 서브 에이스.
민 이윤재 다시 한번 받아냅니다. 랠리 길게 이어갑니다. 명지대학교 블로킹!
블로킹.
결국은 홍익대학교입니다.
마유민
승록을 받고요.
속공.
빅 퀵. 자, 살렸어요. 한 번에 넘어갔고요. 결국 명지대가 가져갑니다. 꺾어 때리죠. 길게, 하지만 블로킹!
블로킹. 정성훈.
홍익대 백토스.
아, 네.
아하하하. 자, 이렇게 또 블로킹을 만드네요. 연타 백어택 들어옵니다.
양태겸.
한 점 차.
와우.
강하게 서브 득점!
와우.
동점입니다. 밀어넣기, 밀어넣기 성공 이윤재. 어떤 서브가 나올지.
아오. 속공.
속공.
살았어요.
자, 홍익대학교 양태겸!
자, 양태겸. 와우.
세트 가져옵니다.
와.
홍익대학교 이 어려운 순간에서 선수들이 집중력을 발휘하며 넉 점을 다 따라오고 결국 승리까지 가져갑니다. 그렇죠.
네 개의 블로킹을 기록한 명지대학교입니다.
예. 자, 사 세트 명지대 서브로 시작했습니다. 반대편 길게.
양태겸. 와우, 양태겸.
자, 앞으로의 상황만 생각을 해야 되겠습니다.
됐습니다.
아, 직선 코스 들어옵니다.
자, 김승로 잘 때렸어요.
세트 초반부터 선우.
와우, 서브 좋아요.
자, 이제 좀 강하게 가고 있습니다. 아하, 블로커에 맞고 나갑니다. 다시 두 점 차고요.
자, 좋아요.
빅 퀵 정확합니다.
명지대 서브로 경기 이어졌고요. 터치아웃 득점 선공입니다.
그런 결승이라고 했던 것이 그게 그렇기 때문이에요.
네.
네.
자, 수비가 됐고요. 다시 한번 터치아웃! 명지대 찬스볼. 백토스 터치아웃입니다. 어, 명지대학교 다시 한번 턴 가져옵니다.
어!
없어요! 흔들려요! 양팀 사 세트도 듀스로 갑니다.
오!
긴 코스 노립니다.
양태경!
양태겸!
와우!
다시 듀스. 네, 수비됐고요.
자, 양태경!
양태겸! 명지대 수비. 블로킹!
와우!
백토스 후위 공격 수비됐어요. 양태겸!
와우!
경기 끝냅니다.
와우!
미라클 홍익대학교 이 세트, 삼 세트, 사 세트 모두 듀스를 기록했지만 결국 집중력은 원정팀 홍익대학교가 더 높았습니다.